자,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나누는 일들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잠깐 손을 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여호와 앞에 그 땅을 나누기 전에 먼저 이 땅은 내 땅이요, 나에게 그 땅을 먼저 주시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땅에 욕심이 많은가? 근데 그 사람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유다 족속의 갈렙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의 나이는 무려 85세. 그 나이로 과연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을 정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는 바로 여호수아와 같이 각 지파의 대표로 45년 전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오늘 얘기하기를, 내가 40년 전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갔을 때와 지금 85세가 된 지금 내 나이에 나의 몸이, 나의 건강이 여전히 똑같아. 능히 정복하러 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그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땅에 대한 그런 욕심이 많은 걸까요? 그런데 그가 구한 땅은 어떤 땅이었죠? 이름이 뭐였죠? 헤브론이었어요. 따라해보세요. 헤브론. 이 헤브론은 남은 땅 중에서 정복하기가 가장 어려운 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 비해서 거구였는데, 특별히 그 거구들을 아낙 자손이라는데 그 아낙 자손들 중에서도 가장 몸집이 컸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헤브론은 해발 930m의 높은 고지대에 있어요. 고지대에 요새 같은 성을 쌓아놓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그냥 맨 땅에서 싸워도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 높은 해발 높은 땅에 요새 같은 성을 짓고 있는 여기를 그 누구도 거기를 가서 정복하겠다, 내가 이 땅을 차지하겠다라고 이야기하기를 엄두도 못 내는 그런 땅.
그래서 가나안 정탐 당시에 그 정탐꾼들의 간담을 녹였을 뿐만 아니라 그 얘기를 하는 바람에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다 낙담을 해가지고 결국은 40년 동안 광야를 뺑뺑이 돌게 만들었던 그 대표적인 그 땅이 바로 헤브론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잃어버린 40년, 눈물의 40년, 홍해를 건너 애굽을 나왔던 모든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죽어버리게 만들었던 그런 가장 어려운 지역이 바로 헤브론인데, 그 민수기 13장 32절 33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이다.
뭐가 같다?
메뚜기.
메뚜기 같다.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녹아내리게 만든 곳이었는지. 근데 그거를 지금 85세가 된 갈렙이 이 땅은 내 거요. 욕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 누구도 감히 여기를 정복하러 가겠다라고 엄두를 못 내는 그 땅, 85세인 내가 여기를 차지하겠어. 이 땅은 내 땅이요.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보는 듯합니다. 아멘? 네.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믿음의 자리를 지켰던 우리 어르신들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 헤브론은 너무나 중요한 땅이었어요. 왜 중요하냐? 이 헤브론은 연합, 교제, 결합이란 뜻이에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연합했던 그런 자리. 아브라함은 이제 죽어 하늘에 올라갔지만 아브라함의 그 손길이 묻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서 눈물을 흘리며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그런 곳이었어요. 아브라함이 롯과 이별하고 나서 그 쓰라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 내가 종으로 행으로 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 섭섭한 마음을 품고 눈물을 흘리며 제단을 쌓고 내가 의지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외쳤던 곳이 바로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헤브론 안에 마므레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마므레 무슨 뜻이냐? 힘, 번영, 풍성함, 강한 자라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강한 자가 될까요? 하나님과 연합할 때 강한 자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